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성순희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이때쯤에 바닷가 갯벌에 가서 일몰을 바라보고 싶어 서해바다의 웅도를 찾았습니다. 웅도는 서산시에서 북서쪽으로 16km 해상에 위치한 면적 1.58제곱킬로미터의 작은 섬입니다. 육지와는 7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직접 보면 매우 가까워 보입니다. 이곳은 사면의 해안선을 품은 아담하고 운치 있는 섬으로 6.25 전쟁 때 인민군도 들어오지 못했던 외딴 섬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불과 2시간 거리 가까이 있는데도 섬 안에서 오가는 버스조차 없는 이곳에는 총 60세대 130여 명의 섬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웅도라는 이름은 생김새가 곰이 웅크리고 앉은 모양과 같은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하루에 2번 정도 썰물 때 바다가 내어주는 시간 동안에만 느릿느릿 움직이며 바다에 드러나 300m가량의 도로를 통해 육지와 연결되는 신비한 섬입니다. 웅도는 대표적으로 오염되지 않는 신선한 갯벌이 있습니다. 갯벌이란 밀물 때는 물 밑에 잠기고 썰물 때는 드러나는 곳을 말합니다.
세계에는 5대 갯벌이 있는데 유럽 북해, 아마존 하구, 미국 동해 해안, 캐나다 동부 해안, 그리고 대한민국 서남해안 갯벌이랍니다. 한국의 갯벌은 2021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웅도 갯벌은 서해안에서 가장 넓은 면적이고 완만한 경사의 얕은 수심, 큰 간만의 차 등으로 갯벌 발달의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썰물이 시작되면 잿빛 갯벌이 더 넓게 펼쳐지고 웅도와 육지를 연결해주는 유두교가 모습을 드러내어 섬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 도로는 15년 전에 생겼는데 이전에는 징검다리였다고 합니다. 물이 빠지면 나타나는 갯벌은 웅도 사람들에게 삶의 터전이 됩니다. 갯벌 곳곳에 키다리 대나무가 삐쭉삐쭉 서 있는데 물이 빠지면 장화를 신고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단단한 길에 표시를 해둔 것입니다. 또한 웅도 갯벌에는 바지락, 굴, 동죽, 대합, 낙지 등의 풍부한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웅도의 갯벌은 어촌계에서 체험장을 운영하며 즐겁고 간편하게 갯벌을 체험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웅도는 작은 섬이지만 이미 몇백 년 전부터 이 섬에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김해 김씨가 이곳에 정착한 지 12년째가 되어 김씨의 유택과 사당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해오기로는 조선조 때 역적으로 몰린 김자점이 이 섬으로 귀양 온 것이 김씨 집안의 정착한 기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웅도 어촌 휴양마을 체험 수영관으로 운영 중인 웅도 분교를 지나면 김해 김씨 사당이 나옵니다. 다시 길을 따라 장골 방향으로 올라가면 400여 년 수령의 웅도 반송이 보입니다. 이 반송은 훼손된 가지 없이 온전한 풍채를 자랑하는 웅도의 수호신입니다. 아담한 이곳 웅도는 탐험하듯 둘러보면 매우 즐거운 곳입니다. 아주 넓은 섬이 아닌데도 곳곳에 가봐야 할 곳이 많았고 친절한 안내문들이 제자리마다 있었습니다. 해안절벽, 거북바위, 둥둥바위, 두꺼비바위, 굴바위, 여우골바위, 꼬지곶감 부리, 웅도 선착장, 400년 된 마을 보호수, 해안 산책로 등이 코스별로 소요시간과 함께 자세히 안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웅도 둘레길을 쉬엄쉬엄 걷다가 문득 갯벌을 바라보면 솟아지는 햇살에 반짝이는 갯벌이 섬과 바다를 벗삼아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마지막으로 섬에 가실 때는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섬을 연결해주는 유도교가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면 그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합니다. 실제로 자동차로 서둘러 다리를 건너려다 중간 지점에서 물이 차올라 시동이 꺼져 급하게 대피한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 점 꼭 유의해야겠습니다. 섬은 하루에 2번 6시간씩 허락하니 웅도에 가시려면 물때 잘 맞춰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서해의 색다른 여행을 즐기시고 싶다면 봄이 오는 지금 웅도로 여행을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